오늘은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의무화하는 거에 대해서 찬성 의견도 있고 반대 의견도 있어서 그냥 제 의견을 드립니다. 어, 한 일, 이 년 전부터 굉장히 큰 이슈였죠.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데 최근에 어, 이거에 대해서 한 세 번 정도 논의가, 논쟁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 년에 한 의료기 업체가 수술실에 들어와서 업체 그 직원이, 어, 수술실에 들어와서 수술을 했다는 의혹. 이거는 뭐 정확하다, 뭐 맞다, 틀리다를 제가 얘기할 수는 없죠. 이건 무슨 결과가 나온 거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뉴스를 가지고 하는 얘기니까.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편도 제거 수술을 받은, 어, 소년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어요. 그때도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어, 의무화해야 된다, 아니다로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 아마 이때는 수술실에는 씨씨티비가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에는 십구 년 사월에, 어, 어떤 또 이것도 대형 병원에서 어떤 성추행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성추행 의사가 여자 환자에게 성추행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씨씨티비를, 어, 의무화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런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항상, 어, 이걸 찬성하는 쪽도 있고 반대하는 쪽도 있겠죠. 반대를 하는 쪽은 아마 당연히 의료계일 겁니다. 의료계는, 어, 이런 법안에 대해서 항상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환자의 인권과 개인정보 침해가 우려된다. 그 다음에 의료진이 적극적 진료를 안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씨씨티비가 이게 혹시 만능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실제로 질문이 필요합니다. 저희 병원에는 사실은 씨씨티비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 병원을 기준으로 얘기 드리면 수술실이 이렇게 생긴다고 생각하면 수술실에는 가운데 무영등이라고 해서 등이 있고요. 그래서 씨씨티비 한 개로는 사실은 정확한 영상을 보여주기가 어렵고 아마 뭐 이론적으로 어느 정도 사각을 없애려면 네 개 정도가 필요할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씨씨티비의 화질이 어느 정도 되어야 이 우리가 만약 생각하는 이런 일들을 판단하는데 도움을 줄지 아닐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수술실에 누군가가 의사 홍길동이 아닌 다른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의사 홍길동이 아니라는 걸 알려면 이 사람이 마스크는 쓰고 있고 모자도 쓰고 있고 수술복도 입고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이 사람이 어디까지 되었는지 알려면 실제로는 굉장히 고해상도의 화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씨씨티비의 보통 보존기간은 칠 일에서 많아봤자 삼십 일 정도가 보통이거든요. 그런데 만약 어떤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 의무기간을 어디까지 두느냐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이걸 우리가 법으로, 법은 강제잖아요. 법으로 강제화한다고 생각을 하면, 자, 이 파일을, 이 동영상 파일을 어디에 보관하는지에 대한 실제로는 국민 간의 어떤 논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될 수 있죠. 실제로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모 성형외과에서 연예인이 수술을 했어요. 그런데 그 성형외과의 수술 동영상 씨씨티비가 있다고 한 직원의 남자친구가 병원을 상대로 억대 협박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능한 일입니다. 있었던 일이고요. 그러면 그게 그거의 재판 결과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그런 뭐 판결문을 찾아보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랬을 때 만약 나의 수술 장면, 그게 뭐 이렇게 팔 같은 데 수술이 아니라 나도 보여주기 싫은 일부의 장면이 혹시라도 유출되었을 때 씨씨티비가 의무화된다면 모든 병원에 씨씨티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책임을 누가 지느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 이런 일이 있어서 이 씨씨티비를 어, 모두가 공적인 자리에서 보게 된다면 이 씨씨티비를 사실은 현재 시스템에서는 병원 측이 항상 지울 수 있죠. 그래서 어쩌면 보건소나 시청 같은 데 이 파일을 보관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면 지울 수 없을 거 아닙니까? 자, 그거는 좋은데 만약 혹시 그랬다가 그 파일이 유출이 되면 어떻게 하죠? 어, 너무 극단적인 얘기가 아니더라도 내가 만약 치질 수술 받는 장면을 유출이 됐다. 아, 이게 과연 행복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서로 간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저는 의료계라서 무조건 반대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씨씨티비가 환자분들이 오시면 항상 있다고 말씀드리고 어느 정도 기간 보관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현재 씨씨티비는 어느 저장 용량이 가득 차면 어, 가장 뭐, 멀리 있었던 것보다 차곡차곡 지우면서 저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아기를 가지면 그 부분을 지워버릴 수도 있죠. 현재 시스템에서는. 근데 이게 법으로 만들면 강제화돼서 그런 걸 못하게 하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 파일이 씨씨티비 회사에 보관되거나 또는 시청이나 보건소, 경찰청 같은 데 보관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보관이 되는 건 좋습니다. 근데 혹시 거기서 유출되지 않으리라는 아, 이게 보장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데이터의 양은 생각보다 엄청난 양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사실은 이게 꼭 수술실에서만 병원에서 씨씨티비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진료실에서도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 편도 제거 환자의 경우에는 맨 마지막에 어, 입원을, 재입원을 요구했을 때 아마 그 대학병원에 병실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입원을 못 시켜줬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가리려면 응급실 전체를 씨씨티비로 항상 찍고 그 응급실 전체에서 이 글자까지도 다 판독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법적인 판단이 가능하겠죠. 이거 좀 어려운 문제죠. 자, 우리가 보건소에 가서 뭔가 진료를 했는데 내가 진료하는 상황 전체가 씨씨티비로 항상 찍혀서 모처에 보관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과연 병원에 가서 얘기를 잘 할 수 있을까? 자, 저는 어, 뭐 성추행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성추행 사건 중에 일부는 씨씨티비로 찍혀 있습니다. 근데 그 씨씨티비로 찍힌 상황 중에서도 성추행이다 아니다가 되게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옛날에 뭐 국밥집에서 삼 초 만에 성추행을 했다 안 했다 씨씨티비가 있는데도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잖아요. 이건 정말 예민한 문제고 나는 성추행을 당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그걸 옳다 그르다를 씨씨티비만으로 판단하는 건 되게 어렵거든요. 물론 이 경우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편도 제거술을 한 경우에는 아마 이 두 경우에는 씨씨티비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있는데도 이미 발생을 한 거고 의료기 업체 기사가 들어왔던 거는 이건 좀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전 사실 그래 본 적이 없어서. 근데 만약 어쨌든 간에 우리 국민 간의 합의가 끝나서 수술실 씨씨티비가 의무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아마 서울에 있는 많은 대형 병원들의 수가가 굉장히 달라질 겁니다. 어, 여러분은 믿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 땡땡땡 수술 전문 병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대표 원장은 티비에만 주로 나가고 라디오나 주로 나가고 유튜브에 주로 나가지만 땡땡땡 수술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럴 수 있거든요. 방송에 나가서 내가 얼마나 수술을 잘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 상황이 벌어지면 뭐 그런 병원들에게서는 또 다른 어떤 대책을 마련하게 되겠죠. 어떻게 됐든지 많은 어, 대형 병원들에게서 실제로 그 대표 원장이 수술하진 않는구나 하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겁니다. 성형외과에서는 굉장히 많은 수가 변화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러면 저 같은 일 인 병원은 좀 더 많은 혜택을 보게 될 것이고 대형 병원들은 좀 더 안 좋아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게 어, 모든 병원의 수술실의 씨씨티비를 공개하든지 성형의 경우에는 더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만약 어, 예를 들어서 내 가족이 가슴 수술을 받는데 그 동영상이 혹시 유출될 수 있다. 그런 거에 대한 항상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우리 국민들은 과연 어느 선까지를 법으로, 법이라는 건 반드시 해야 되니까 이걸 반드시 지켜야 되는 선까지를 만들고 어느 선까지는 이건 안 해도 된다고 할지, 여기에 대해서 너무 감정적으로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고 반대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분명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경우에 응급한 상황이 만약 발생한다면 지금보다도 더 많은 의사들이 굉장히 수동적으로 대할 거라는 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성형수술에서 그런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 피가 많이 나는 환자가 교통사고를 나서 왔으면 나는 씨씨티비로 이걸 내가 법정에 가서 밝히기 싫어. 나는 이걸 그냥 못한다고 말할래. 그냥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으로 헬리콥터 태워서 보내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 과연 그 피해자는 누가 될지도 사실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이렇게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강제화하는 나라가 과연 있는지, 그게 왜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충분한 합의가 필요한 것이죠. 만약 우리가 찬성했다면 혹시라도 그 영상이 유출되었을 때도 국민적으로 이걸 해결할 수 있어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청이나 보건소에서 이 파일을 보관했다고 하면 잘못해서 그게 유출되면 뭐 서울시나 부산시에서 수술했던 동영상 모든 것이 유출할, 유출되게 되겠죠. 그 상황을 과연 우리는 책임질 수 있는 것인지, 거기에 대한 합의가 필요하고요. 수술실의 영상에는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깔끔한 영상보다는 어떻게 보면 어 뭐 소독을 위해서 옷을 벗고 있다거나 이런 영상도 상당히 많거든요. 과연 우리는 그런 것까지 다 서로 공개해야 될 만한 합의가 되었는지, 저는 거기에 대해서 서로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늘 씨씨티비를 공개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로 단정적으로 얘기하긴 싫습니다. 근데 만약 어떤 의견이 정해진다고 하면 그게 법안 하나가 아니라 어느 선까지에서 공개를 하고 어떻게 영상을 보관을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비용은 누가 부담하며 그거를 복사해야 된다면 그건 어느 선까지 복사해야 되는지를 충분히 세밀하, 세밀하게 서로 얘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그림자 의사라고 말하는 실제로 대형병원 원장이 본인이 수술하지 않는 경우는 실제로 많이 있을 수 있는 나라거든요. 근데 그걸 과연 우리는 정말 모르고 있냐? 어쩌면 내가 대형병원을 가는 건 그 병원에서 제일 유명한 원장님이 하루 중에 나만 수술을 해줄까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필요하잖아요.
아닐 수 있거든요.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충분한 서로 간의 대화와 토론이 필요한 것이고, 어, 뭐 이걸 하다 보면 어, 우리나라의 의료 수가의 문제가 나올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극단적으로 한쪽은 옳고 한쪽은 그르고 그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찬성을 한다면 어떻게 찬성하고 반대한다면 어떻게 반대하고 반대한다면 그 나머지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한 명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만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